이제 조금 전에 제 말하는 영상이 나왔는데 우선 이제 단 두 가지 문제가 있어요. 하나는 작은 문제고 하나는 이제 좀 큰 문제일 수 있는 제 발언에.
아, 네. 네.
첫 번째는 제정신이 아니다 그 표현이 있죠.
그건 좀
영부인이 될 수도 있는 거예요. 그러니까 제정신이 아니다 그런 뜻이죠. 한마디로. 예.
과할 수 있죠, 표현이.
그거는 되게 이제 비평하는 사람으로서 좀 과한 표현이에요.
네. 네.
그런 거는.
네네.
그러니까 그런 표현 쓰면 안 되는 건데 저기 약간 그 다스베이더라는 데가 좀 캐주얼한 데여가지고 제가 그러니까 저 캐주얼한 분위기에서 나온 이 캐주얼한 발언이 어떻게 쓰일 수 있다는 생각이
네네. <laughs> 어. 네. 어.
안 한 거예요. 그러니까 그거는 비평하는 사람으로서 잘못이 있는 거죠.
아. 예. 네네.
자기 검열을 했어야 되는데
예.
네.
저때 좀 되게 해이한 자세로 했어요. 이제 그 이제 첫 번째 문제고 저거는 제가 이미 좀 잘못한 거라고 얘기를 한 적이 있어요.
아, 네네.
네.
네.
이제 더 근본적인 문제는 이게 이제 국힘당에서 전국의 플랜카드를 저를 공격하는 플랜카드를 걸고 막 지지층 투표 독려를 하고 막 그랬습니다.
네. 아.
그러니까 뭐 일개 비평가의 발언을 놓고 유력한 정당이 전국의 플랜카드를 며칠간 걸고 막 유세장에서 떠들고 막 뭐 종편 이런 데 대담에 나와가지고 공격하고 이런 사례를 저는 듣도 보도 못했는데
그런 일은 없죠. 그렇습니다. 그래서 유시민 찍겠다는 사람도 많이 나왔어요.
<laughs> 인지도 너무 올라가가지고.
<laughs> 아니, 출마도 안 했는데.
근데 아까 제가 한 발언 중간에 보면 문수 씨가 학출 노동자, 대학생 출신 노동자로서 찐 노동자하고 혼인한 거예요. 이렇게 말을 하고 나서 그 관계가 어떨지 짐작하실 수 있죠.
음.
이렇게 말을 했어요. 그건 잘못된 말이에요. 그게 제일 큰 문제가 있는 발언인데.
음.
그러니까 저는 대학 출신 노동운동가하고 찐 노동자가 혼인한 사례를 여러 알아요. 제가 80년대에 활동할 때 아까 또 이제 어떤 노동운동가 분이 말씀하신 것처럼
네네.
그때 한참 서울대 나온 놈들이 운동권에서 주름 잡으면서 노동자 출신 여성들하고 결혼하는 게 유행처럼 발생했던 때였습니다.
그 유행처럼 한때 해가지고 그런 커플들을 여러 알거든요.
네. 네네.
근데 어느 커플도 김문수 설난영 커플 같지 않았어요.
설난영 씨가 제가 굉장히 친한 친구였는데 저를 본 척만 척하고 동아일보를 펼치고 보는 거예요. 야, 너 뭐해? 나 왔는데. 그랬더니 나 할 일 많어. 동아일보 사설도 봐야 되고 한겨레신문 사설도 봐야 되고 조선일보 사설도 봐야 되고 일본어까지 공부해야 된다. 이렇게 하는 얘기를 듣고 깜짝 놀랐어요. 야! 노동자 출신하고 결혼했으면 있는 그 자체로 존중해야지. 이게 뭐 하는 짓이냐.
김문수 씨는 너무 훌륭한 사람이에요. 설난영 씨가 생각하기에는 나하고는 균형이 안 맞을 정도로 대단한 사람이에요. 원래부터.
그리고 그렇게 훌륭한 삶을 살았어요. 그 관계가 그렇게 돼 있는 거고, 그런 남자와의 혼인을 통해서 내가 조금 더 고양되었고, 찐 노동자하고 대학생 출신 노동운동가가 혼인하면 관계가 불균등해진다라는 것을 아주 일반론적인 것처럼 말을 해버렸잖아요.
음.
제가 전날 저 얘기를 한 것은 김문수 설난영 부부의 개별적 사례에 대해서 내가 정보가 많고 과거에
음. 음.
예.
인연이 있기 때문에 그 사람들이 왜 그러는지를 한번 이해해보자는 입장에서 그 구체적인 사례 하나를 얘기를 한 건데, 그러니까 설난영 김문수의 관계가 이러하다, 여기에 논의를 한정해야 되는데 저 발언은 이 관계를 아주 일반화할 수 있는 발언이에요.
음. 네.
이제 그러니까 이게 잘못 말한 거기 때문에 이걸 가지고 확대 해석하면 이제 여성 비하, 학력 차별, 그죠? 노동 비하 이렇게 확전시킬 수 있는 거예요. 그러니까 저 잘못은 저 부부의 사례를 구체적으로 설명하는데 그쳤어야 되는데, 한정했어야 되는데 일반화할 수 있는 형식으로 그 얘기를 한 거예요. 일부 내용이.
아니 근데 작가님, 제가 뭐 너무 호의적인지 너무 편파적인지 모르겠는데 저는 저거를 이렇게 받아들여서 문제 없다고 생각했던 것 같아요.
예. 예.
두 사람이라면 그렇게 관계가 된 거 아니겠습니까?
될 것이다.
라고 저는 받아들였던 거예요.
예. 그렇죠. 그렇게 받아들이면 좋은데, 아니, 그렇게 안 받아들이고 만반의 준비를 갖춘 사람들이 널려 있는 게 이 세상이잖아요.
맥락상 그렇잖아요.
그러니까 비평하는 사람은,
아니 다 최욱 씨처럼 받아들였는데.
아니 그 맥락이라는 게 있잖아.
예.
왜 또 굳이 그렇게 말씀하세요?
그리고 저들이 이렇게 공격하는 거는 이렇게 작가님처럼 자기 비판이 가능하고 반성할 걸 아니까 오히려 물어뜯는 거예요.
아니 그게 아니라 그래서 내가 이거 좀 길지만 다 틀은 거야.
네, 네.
맥락이 있었잖아.
아니 그러니까 이제 그다음 들어봐요.
맥락이. 네네, 알겠습니다.
네.
근데 모든 사람이 최욱 씨나 우리 오윤혜 씨처럼 저하고 뭐 이렇게
네.
아,
방송도 하고 이래서 되도록이면 객관적으로 해석해 주려고 노력하는 분들만 있는 세상이면 이렇게 안 돼요.
아.
근데 곡해하고 왜곡하고 공격할 만반의 준비를 갖춘 사람들이 있잖아요.
최근 유시민 작가가 설난영 여사를 향해 쏟아낸 노골적인 인신공격은 이재명 민주당의 실체를 적나라하게 드러냈기 때문입니다.
그러니까 저는 국힘당 진영 쪽 확대 왜곡해서 정치적 공격 소재로 사용할 위험, 이걸 충분히 인식하고 발언해야 되는데 제가
네.
아.
저렇게 공격당할 소지가 있는 발언을 한 거예요.
아이, 그건 아니야.
그게 저희 잘못이죠.
예.
그건
이제 어떤 비평가가 한 비판 중에 이런 게 있었어요. 무의식에, 잠재의식에 여성 비하, 학력 차별 이런 의식이 있기 때문에 저런 말을 한 거다.
네.
이렇게 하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생각해 봤어요.
네네. 음.
정말 그런가?
어.
생각해 봤는데 그럴지도 모르겠다는 생각을 한 거예요.
아, 너무 그렇게 바르려고 하지 마요.
아니, 무의식의 영역이란 건 내가 의식으로 어떻게 못하는 거잖아요.
아.
당연하죠.
그러니까 이제 이 문제는 내가 이렇게 심지어는 무의식의 영역에 있을 수 있는 것까지도 의식의 영역으로 끌고 들어와서 그것을 내가 자기 검열을 해야 된다. 비평을 계속 하려면.
아, 너무 자기 비하하지
그러니까
아니 비하가 아니요.
마세요. 아, 왜 그래요, 진짜.
이거는 객관적으로 비평하는 거예요. 그러니까
예.
아,
그거 무의식의 세계니까 내가 의식의 영역에서 그렇다 아니다 나도 말을 못 하는 거예요. 아, 그럴 수도 있지. 근데 그런 것 때문에 저렇게 그 안이한 태도로 말을 한 것일 수 있기 때문에 정말 무의식의 영역에 그런 게 있는지까지도 의식적 진단의 대상으로 삼아봐야 되겠다는 생각했고요.
네.
여기까지가 이제 자아 비판이고, 그리고 이거가 결과적으로 나타난 걸 보면 제가 매우 흥미로운 사실을 하나 발견을 했는데,
네.
네네.
이걸 가지고 이제 저를 비판했던 그룹이 두 그룹이 있어요. 첫째는 국힘당 패거리들이고,
네.
네.
이제 국힘당 정치인들과 후보 진영, 후보 부부와 그다음에 뭐 그걸 편드는 언론인들과 그걸 편드는 비평가들과 자칭
네. 네. 그건 자연스럽죠. 네.
네.
그런 사람들이 공격하는 건 너무 자연스럽고 알 수 있어요.
자연스럽죠. 네.
왜 그러는지. 두
그렇습니다.
예.
번째는 여성의 전화나 뭐 민주노총이나 이런 시민사회단체 있잖아요.
예.
진보적 시민사회단체.
네.
여기서 또 비난 성명이 많이 나왔거든요.
많이 나왔어요. 네.
음.
이 둘은 동기가 달라요.
네.
이 두 번째 그룹은 정말로 어떤 비평가가 무의식의 영역에서라도 이런 인식을 갖고 있기 때문에 저런 발언을 한 게 아니냐라고 의심할 수 있죠.
네.
네.
그리고 그렇게 의심하면 발언할 수 있는 거고요.
네.
그다음에 이것이 대선 국면 막바지에 국힘당 쪽에서 이거를 이용해 먹고 있다는 사실은 그 사람들이 신경 쓸 문제가 아니에요.
네.
이분들은
음.
네.
이른바 신념윤리, 자신이 옳다고 믿고 있는 바에 따라서 옳은 일만 하면 되는 거지,
음.
네.
내가 하는 행위가 현실에서 초래할 수 있는 어떤 예측 가능한 결과에 대한 책임까지 느끼면서 일을 하는 분들이 아니에요, 이분들은.
네.
그러니까 이분들이 이렇게 하는 거는 자신의 신념에 따라서 하는 거기 때문에 이것은 그러네요, 그렇지 않네요 라고 논쟁할 수 있는 문제라고 저는 봐요.
네.
근데 국힘당과 그 패거리들이 한 거는 저는 되게 좋게 봤어요.
음.
왜요?
왜냐하면 이분들이 이토록 인권 감수성이
그래요?
<laughs> 그렇지 않다는 거 아시잖아요.
아니 근데
빼어났다.
꼬투리 잡으려고 하는 건데.
그런데 설난영 씨는 노조에 대해서 되게 개팍하고 못생겼다 막 이런 발언 하는 거에 대해서도 그러니까요.
<laughs> 야, 그러니까 그것 때문에 비롯된 얘기야 이게 다.
저는 그 발언이 오히려 더 불쾌하게 느껴졌어요.
아니 그거는 뭐 논의할
노조도 했던 사람이.
예, 그게 뭐, 예, 논의할
필요가 없고요.
예예예.
저는 기뻤어요.
필요도 없고.
예.
이분들이 이토록 여성 비하에 대해서 예민하고 노동 비하에 대해서 예민하고
그런 게 아니라는 거 아시잖아요. 그런 사람들이 아니라는 거.
학력 차별에 대해서 내가 이분들을 잘못 봤구나. 그전에 뭐 여성가족부 폐지, 뭐 페미니즘 공격하고 막 그다음에 뭐 노란봉투법 막 거부권 발동하고 막 노동조합 욕하고 이럴 때 제가 그분들은 정말 노동을 비하하고 여성을 얕잡아보고 그리고 학력 차별 의식이 찌드는 분들이라고 생각했어요.
아니 유 작가님한테만 가혹한 거예요, 그들은. <laughs>
근데 저희 이 일반적화할 수도 있을 저 약간의 좀 상당히 또는 심각한 실언, 잘못된 표현 방식, 이거에 저렇게 분기탱천해서 저렇게 하는 걸 보니 우리 대한민국 앞으로 잘 되겠다.
그런 사람들이에요.
예.
차별금지법도 이번 국회에서는 무난히 통과될 것 같다.
예.
이런 사실 때문에 그분들이 모쪼록 앞으로 매사에 그와 같은 경각심과 감수성을 높은 수준에서 유지해 주시면 <laughs> 나로서는 이 모든 비난에 대한 보상, 비난받은 거에 대한 보상을 받을 것 같다.
네.
아니, 저 작가님.
그런 생각을 해요.